안녕하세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잔나비의 비밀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영상 대공개.
최고의 영상을 오늘 다 풀어 다 풀어야 되겠네요.
음.
비밀 영상 대공개다 오늘.
네, 지금은 삼월 이십육일 저녁이고요. 녹화 방송입니다.
네, 이걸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저희 잔나비의 비밀 영상입니다.
네
재미없다.
바로 이렇게.
오늘 만우절이라고 설악산 그 흔들바위가 추락했다 그래가지고 와, 세상에 이게 추락을 하다니 그런 생각하면서 속아가지고 장난들을 재밌게 치시더라고요.
아, 흔들바위. 아, 깜짝 놀랐잖아 진짜.
중고딩 때 만우절 날만 되면은 그 커플인 애들은 맨날 헤어지자는 문자 받고 그랬잖아.
아, 그치, 그때만.
이거 안 그랬어?
아, 아 대학생 때까지 근데 그러고
야, 진짜.
맨날 만우절만 되면 어.
놀았어.
나는 오늘 아침에 갑자기 브이앱 한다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고 그러고 봐서 알았어.
아, 나도 낚였어.
어.
오늘 나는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왔는데 혼자서 사방팔방에 벚꽃이 피었더라고.
응. 어때? 그거 뭐 냄새가 일단 많이 달라졌어.
맞아요.
이 계절 냄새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니, 날이 진짜 많이 따뜻해졌어.
그러니까 딱 이맘때 되면은 어, 옛날 생각이 많이 나.
또 옛날 생각이 나. 평생을 잔나비만 했는지 우리는 뭔 냄새만 나면은 다 어, 잔나비 관련된 거예요.
뭐 잔나비 관련된 거. 며칠 전에 슈스, 슈스케 준비하던 생각이 막 났고 며칠
항상 항상 썰 풀어.
뭔가 막
전에.
옛날에 작업했을 때 아니면 옛날에 뭐 공연 갔을 때.
음. 음.
아, 근데 우리가 너무 냄새 공유를 많이 했어.
음.
예, 하면서.
원래 그 저희 학교 다닐 때는 머리를 못 길렀어요. 근데 이제 겨울방학 때만 되면은 그렇게 머리를 그 짧은 시간 내에 기르고 그걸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게 이제 딱 개학했을 때 겨울방학 끝나고. 아, 요즘은 공감을 못 하겠구나.
그치.
그지?
어, 언제 쪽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뭐 몰라. 난 그냥 공감이 안 되는데 아예.
우리
아, 그래?
어.
너네 뭐야?
우리는 우리는 중학교 때부터 공감이 안 됐어.
어, 중학교 때 우리 주, 나는 중학교 때 두발 자유였어.
너네 뭐야?
우리 자유였어.
우리 학교는. 응.
그래? 왜 내, 나 때는 아니었냐?
어. 우리 학교만.
우리 학교만.
아, 그치. 아, 너, 아.
우린 우린 길이가 자유였어.
네, 저희도 오늘 팬카페 들어가서 봤는데 저 진짜 머리 좀 아프실 것 같더라고요.
카페가 그냥 뒤집어져 있어요.
매년, 매년 사월 일일만 되면은 난리가 나 있어.
네. 아우. 네. 거짓말 치는 거 그렇게 좋은 습관이 아닌데. 거짓말 치는 거 그렇게 좋은 습관이 아닌데. 사실 오늘 뭐 거짓말이라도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했어야
만들기 좋았어요.
아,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게 거짓말이라 가지고.
되는데. 네. 싸운 이야기. 싸운 이야기.
싸운 이야기가 뭐야?
너랑 나랑 너 바나나 먹다가 싸운 이야기. 조금 나중에, 나중에 재밌게.
아,
오늘은 오늘은 달라요.
약간 저희 셋 다 <laughs> 조금 졸리고 그래서 그
예.
알겠습니다.
진짜 진짜 재밌게 얘기하면 진짜 재밌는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거? 그냥
그것은
재밌을 때 재밌을 때 해야겠네.
어이없어서 재밌는데 어.
어. 재밌을 때 해야겠네.
약간 시트콤 같은 느낌?
<laughs>
그쵸. 아, 네, 아, 나중에 진짜 이거는 재밌게 볼게요.
음, 음.
재밌게. 놀면 뭐하니 인터뷰 때 계속 도리도리.
누가?
어? 너 인터뷰할 때도 계속 그죠?
아, 너 인터뷰할 때 계속 계속 이러면서
그죠?
언제?
경준이 다섯 번 보고 나 두 번 보고 약간 이런 식이야.
무슨 무슨 인터뷰 할 때?
인터뷰 우리 우리 아니 우리
모든 인터뷰가 그래. 너는 그
그 놀면 뭐할 때는 진짜
<laughs>
오른쪽 왼쪽.
근데 맞아, 진짜 너 정중앙에 있어가지고.
어, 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진짜.
<laughs> 몰라.
어딜 더 어딜 더 많이 봐 내가.
세 번?
날 더 많이 봐.
경준이를
아 그래?
어, 날 더 많이 봐.
엄청 많이 봐.
아, 내가 잘 받아주려고 하잖아.
아 그치.
<laughs> 어, 끄덕끄덕 내가 이거를
경준이가 끄덕끄덕 잘하고
그래서 아,
어, 내가 이-
뭔가 내가 막힐 때 경준이가 한 맞아요 이런 거 한다.
어 그런 거 중간에 시간 벌 시간 벌게 해주잖아.
<laughs> 어.
예.
<laughs>
<laughs> 아 가죽옷 상태 어떠냐고 하시는데
많이 입질 못해가지고 너무 깨끗해.
네. <laughs> 찢어질 때까지 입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그 너덜너덜해질 줄 알았는데.
가죽 그거 진짜 그리고 좋아요. 최 부장 직접 동대문 가서
예.
둘이서 심사숙고하면서 골랐지.
최고급 가죽으로다가.
가죽은 아니고요.
그 가죽 아니요?
음, 가죽 아니, 가죽같이 근데.
어.
그러니까 이, 이게 실력인 거지.
음. 아 진짜 완전 고민하면서 최대한 가짜 가죽 느낌 안 나게
어. 보는 눈이 있어 확실히 얘가 진짜.
엄청 고민했어. 레자라고, 아 괜히 레자라고 했나 봐. 아, 네.
가죽이에요.
아 진짜 가죽이에요. 거짓말 치는 거 그렇게 좋은 습관이 아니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게 거짓말이라 가지고.
아 재밌는 이야기. 뉴이어 스케치북 그 두 번째 녹화한 날 우리 이제 이삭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거 먹는다 그랬잖아요.
응.
아,
그날은 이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냥 다 all stop, 오케이 all stop이다 그냥 이제
그 이후에 음.
한숨 조금 놓자.
어 한숨 놓고 오늘 이삭이하고 이렇게 셋이서 단 조초, 조촐하게 이렇게 모여서
아직 그렇게 먹은 적도 없었으니까. 응.
야.
파티나 하자 하고 하는데 이제 그날 놀면 뭐하니 섭외 연락이 온 거예요.
섭외가 근데 섭외가 근데 이름이
놀면 뭐하니? 이러고 온 거야.
놀면 어 진짜
어, 이름이 놀면 뭐하냐.
<laughs> 어.
놀면 뭐하니 놀라 그랬는데.
음. 그날 어떻게 했냐면 진짜 불날개, 회에다가 불족발,
불날개뿐만 아니지.
발.
그냥 족발, 닭꼬치, 팽이버섯꼬치, 염통꼬치, 뭐 치킨도 시키고 막국수, 비빔막국수, 뭐
어. 아, 먹으면 이제 닭꼬치, 그치? 아, 맞아, 막국수, 볶음밥에다가
우리 숙소에 있는 그 막 술 다 꺼내고 맥주 내가 나가서 오만 원어치 사왔어.
음.
근데 놀면 뭐하니?
그때 이후로는 저희 그냥 열심히 일상생활
뭐 이-
네.
돌아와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기타도 좀 닦고 이것저것.
네.
저 오셨어요?
도영이는?
오늘 앰프 사왔죠?
음.
최 실장님이 저게 진짜 구하기 힘든 복스였어요.
음.
그 앰프를 멋지게 질러주셨습니다. 복스죠.
우리 경준이도 뭐 알아보고 있던데? 어.
저도 저도 지금 뭐 새 친구를 한번 좀 하고 있습니다.
오, 야, 우리 장경준이 박수.
뭐.
아,
기대해도 돼요?
아, 뭐 이게 박수 받을 일인가요?
박수 받을 일이지, 경준아.
<laughs> 아, 고마워요.
나는 감동받았다 아까 전에 진짜 너가 앰프 알아보고 있길래 진짜.
네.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그렇습니다.
음.
저도 새 친구를 계속 이렇게 찾아보고 있으니까 또 이 친구가 또 오게 되면 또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간에 <laughs> 아, 아무튼간에 어, 아무튼간에 만우절 오늘 그 실컷 저기 하세요.
아무튼 간에 네, 네.
저기 실컷.
예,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음. 그동안 근지러웠던 입들 실컷 이렇게 긁고.
예, 한번 실력 발휘해 주세요.
하면서 예. 아주 웃으면서 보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면서 보냅시다. 웃으면서.
네.
그러면은 웃으면서 우리 밥 먹으러 갈까?
여러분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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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한 삼 분에서 오 분 뒤에 다시 킬게요 방송. 안녕.
예, 안녕.
안녕.
그지? 다시 킬 거지?
어.
음, 그럼.
음.